이수페타시스가 이제 유증 규모를 상당히 축소를 했죠. 어, 이전에 유상증자, 특히 이제 제이오 인수로 인해서 논란이 굉장히 좀 많이 됐었습니다. 근데 궁극적으로는 이제 철회가 됐고 동사에는 호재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이번 사태를 통해서 이전 대비 소액주주의 반발이 좀 커지는 부분, 그 다음에 기업들이 이제 무분별한 유상증자를 하기가 좀 더 어려워졌던 부분, 그것을 다시 한번 체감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고, 이게 이제 느리지만 어쨌든 국내 주식시장 환경이 이제 주주 친화적으로 바뀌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과정은 굉장히 지난하지만 몇 년 안에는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 중장기적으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가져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수페타시스가 이제 이차전지 업체 제이오를 인수한다고 오천억 이상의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이거 뭐 시너지도 없는 것 같은데 뭐하러 이렇게 무리하게 인수를 하냐, 본업이나 잘해라 라고 하는 요구가 있었고, 이 유상증자 때문에 주가가 좀 급락을 했다가 철회되니 많이 했지만 궁극적으로 제이오 인수는 철회가 됐습니다. 다만 이제 시설자금이라든지 이런 마련을 위해서 유상증자는 진행이 되지만 그것은 본업에 관련된 유상증자고 규모 자체도 줄었기 때문에 시장은 호재로 인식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이수페타시스는 어... 이상한 짓만 안 하고 본업에 충실하면 충분히 좋은 기업이에요. 그래서 제이오 인수 이슈가 나오기 전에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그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 대부분 긍정론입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잘하고 있는 기업인데 왜 갑자기 유상증자를 똥물을 뿌릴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찌되었던 간에 그 부분은 철회가 됐죠. 어, 이수페타시스의 성장성은 일단은 기업 내용에서도 참을 수, 찾을 수 있는데, 자, 보시면 전자제품의 핵심 부품인 인쇄회로 기판 피씨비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업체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인쇄회로 기판이라는 게 고성장 분야가 아니었어요. 왜냐면 그냥 반도체를 올리는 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부가 산업으로 인식이 됐었습니다. 어, 납땜을 하는 초록색 판이라는 거죠. 근데 최근 들어선 달라졌어요. 왜죠? 반도체의 미세화가 한계에 오다 보니까 미세화를 더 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술을 찾은 게 패키징이죠. 패키징 기술의 결정체가 에이치비엠인 거도. 근데 그걸로도 부족해요. 이제는 기판까지 좋아져야 됩니다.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려면 칩도 좋아져야 되고 뭐 지피유라든지 뭐 디램, 에이치비엠 이런 부분들이 다 복합적으로 쓰이면서 기판까지도 고성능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PCB 업체가, 모든 PCB 업체가 그렇지는 않지만 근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PCB 부분의 value up 부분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적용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PCB 업체가 더 이상 저부가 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고부가 산업으로 일부 종목은 뻗쳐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이수페타시스는 그런 후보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PCB 산업이 다시 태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적 측면에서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 자체에 대한 전망은 좋았어요. 제이오 인수권만 아니면 그랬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이차전지 기업 제이오 인수를 결국 철회를 합니다. 소액주주의 반발이 거셌고 유상증자로 주가가 급락하면서 유증금액이 쪼그라든 등등의 영향인데 결국은 소액주주의 반발이 컸던 영향도 꽤 컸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상증자를 안 하는 건 아니고 기존의 오천오백억에서 이천오백억으로 절반 정도 줄인 이수페타시스의 유증 계획이 공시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유증 자금이 어떻게 쓰이냐가 중요한 건데 이 자금은 시설 자금에 투자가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투자기 때문에 어, 주주가치 희석에 대한 부분은 리스크지만 그 돈을 통해서 투자하려고 성장을 더 이어가서 한 주당 가치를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시설 투자 명목의 이제 유상증자는 그렇게 나쁜 유증은 아니다. 그럼 뭐가 나쁜 유증이에요? 단순히 이제 운영 비용 마련, 뭐 이자 낸다, 그냥 이제 회사가 굴러나가기 위한 유증이다. 이런 건 조금 나쁜 유증이죠. 왜냐하면 유증이 아니면은 굴리기가 어렵다라는 거니까 회사의 재무구조가 안 좋다는 신호로도 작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시설 자금에 대한 투자는 미래의 투자를 위한 유상증자이기 때문에 시장이 크게 악재로 보지 않는 경우가 많고, 특히 제이오 인수가 철회됐다라는 것 자체에 시장은 많은 그 환호를 좀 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정정신고서를 많이 내면서 이제 유상증자 강행 의지를 보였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제 제이오 인수가 철회가 됐다. 아, 유증은 어, 실제로 이제 시설자금 목적 정도만 이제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증권사에서도 긍정적인 이슈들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죠. 에이아이가 속해야 네트워크 서버 시장이 계속 성장하면서 어, 이수페타시스의 영업이익률도 충분히 성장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 자, 보면 그 미국의 초대형 에이아이 인프라 확충 프로젝트 스타게이트 대규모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슈죠. 제가 최근에 영상 올려드렸고, 이 스타게이트가 그 머스크가 비난을 하고 뭐 돈이 없다 이런 말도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궁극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진행은 될 겁니다. 그래서 진행이 된다라는 관점에 있어서는 관련 수혜주를 봐야 되는데, 이수페타시스는 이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지피유 제조사 하이퍼스케일러를 주력 고객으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스타게이트 산업이 확장될 때 어떻게 보면 또 직접적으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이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스타게이트는 규모가 말도 안 되게 큽니다. 한국 돈으로 칠백조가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가 조금만 간다고 하더라도 큰 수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국내 최대 수혜 기업 중 하나가 이수페타시스이기 때문에 multiple re-rating이 가능하다, valuation 재평가가 가능하다, 이렇게 하면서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어, 메리츠에서도 긍정적인 이슈 그 리포트를 냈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직, 그 다음에 에이아이 네트워크 시장과 함께 본업에서의 성장을 한다. 특히 실적 기반이 이제 그 기판의 고다층화로 인한 공정 난도 상승, 이런 것들을 이수페타시스가 소화할 수 있는 PCB 기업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엠엘비라고 하는 고다층 인쇄회로 기판이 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칩뿐만 아니라 기판도 이제 발전을 해야 되는 수준이다. 그만큼 어, 고도화된 이제 반도체 기술들이 적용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효과로 거의 상한가 근접하게 급등하고 있는데, 역시 현재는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갭으로 인한 부담감이 좀 있죠. 여기 갭은 이제 유증 청구, 충격으로 인한 갭이고, 여기 갭은 다 메웠고, 근데 다른 갭, 이제 급진 갭이 떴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갭을 메우고 다시 한번 상승하려는 시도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하신 자의 영역이다. 어쨌든 어, 유증 해소, 리스크 해소가 된 부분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상증자는 진행이 되지만 시설 투자 유증이기 때문에 희석에 대한 우려보다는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졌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면서 이제 타이밍을 잡아보셔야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신규 매수를 할 분들은 지금 매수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눌림을 기다려서 매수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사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부분은 말씀드린 대로 소액주주의 힘이 좀 더 커졌다. 그리고 어, 전체적인 기업의 유상증자가 함부로 이루어지기 어렵게 됐다. 주주 친화적인 정책이 강화되고 있다. 한국 시장이 건전화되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를 가질 수 있었던 그런 이슈가 아닐까 생각됩니다.